내란 종식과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대통령 선거가 49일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민주당은 어제 대선 후보 경선 방식을 권리당원 투표 50%, 국민 여론조사 50%를 합산하는 국민 참여 경선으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50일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당원과 국민의 참여를 최대한 보장하면서도 외부 세력이 개입할 여지를 차단하는 최선의 방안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대선 경선 후보 등록을 마친 뒤 이번 주말 충청과 영남 지역 순회 경선을 시작으로 정권 교체를 향한 빛의 대장정에 돌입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번 6.3 대통령 선거는 헌정질서 수호 세력과 헌정질서 파괴 집단의 대결입니다. 국민과 함께 12.3 내란을 완전히 진압하고 민주주의를 지켜내느냐, 아니면 다시 독재와 불의의 시대로 후퇴하느냐를 결정하는 역사적인 분기점입니다. 모든 헌정 수호 세력이 하나가 되어 압도적인 승리, 압도적인 정권 교체로 국민이 일군 123일 빛의 혁명을 완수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국민께서 부여하신 정권 교체라는 역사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우리가 가진 모든 역량과 투지를 다 쏟아 붓겠습니다. 난가병, 한덕수 총리의 헌법 무시, 법률 무시, 국회 무시가 가관입니다. 민주당은 어제부터 사흘 동안 진행되는 대정부 질문을 통해 12.3 내란 사태의 철저한 진상규명, 윤석열 파면 이후 국가 정상화 방안, 민생 추경과 미국발 관세 전쟁 대응 방안 등을 집중적으로 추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한덕수 총리가 여야의 양해나 국회의장의 허가도 없이 대정부 질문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구제불능 아닙니까? 내란 수계 대행을 하느라 그런지 한덕수 총리의 안하 무인격 전행마저 윤석열의 모습을 쏙 빼닮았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추대설이 솔솔 나오니 제대로 난가병에 걸려 국회를 아예 무시하기로 한 것입니까? 헌법과 법률도 무시하고 국회도 무시하는 행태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아울러 국민의힘에도 경고합니다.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낼 자격이 없는 정당입니다. 이번 대선의 원인을 제공한 정당이 국민의힘입니다. 12.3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이 여전히 국민의힘 1호 당원 아닙니까? 무슨 염치로 대선 후보를 내려고 합니까? 말로만 책임지겠다고 하지 말고 국민 앞에 석고 돼지하고 후보를 내지 않는 것이 책임을 지는 방법입니다.
내란 진압과 국가 정상화를 위해 국회가 할 일이 많습니다. 국회 법사위는 내일 최상목 부총리 탄핵 청문회를 열어 내란 대행 시절의 죄목을 낱낱이 밝히고 따져 물을 예정입니다. 어제와 오늘 또 내일 경제와 교육, 사회, 문화 분야에 대한 대정부 질문도 이어갑니다. 한덕수, 최상목 내란 대행이 번갈아 거부권을 남발한 내란 특검법과 명태균 특검법, 상법과 방송법 등 8개 민생개혁법안도 조속히 재의결할 방침입니다. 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국가 정상화를 위해 국회가 할 일을 따박따박 완수해 나가겠습니다.